안녕하세요. 청년문화예술공동체 님의 이의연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아까 말했듯이 주로 음악을 하는데요. 그 음악이 한번 하고 나면은 기억에밖에 안 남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되게, 되게 열심히 연습했던 그 시간들도 그냥 한번 공연하고 나면 끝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냥 그래서 되게 조금 무형의 것들을 유형으로 남기고 싶다는 욕심이 들었는데, 그러다가 옆에 보니까 막 그림 그리는 친구들, 뭐 바느질하는 친구, 쟤네들은 뭘 하면 뭐가 차곡차곡 쌓이고 남아가지고 옆을 되게 근사하게 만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시샘해서 그럼 나도 뭔가 해보자 해서 한 게 이거였는데 이게 참사가 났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지금 제가 그 초상이라고 제 님스테이지를 밝히고, 그 다음에 어, 제가 지금부터 부를 노래는 촛불이라고 하는 곡이거든요. 근데 이 촛불이라고 하는 곡이 제가 아니라 이 초상이 부른다라고 생각하면서 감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이 방을 가득 밝힐 수 있는 것으로도 나를 밝힐 수는 없어요. 이 속을 가득 채운 듯한 것으로도 이 방을 밝힐 수는 없는 것처럼 또다시 말 그리고 말 다시 이야기 또다시 다짐 그리고 약속 다시 이야기. 결국 촌농이 흐르듯 나를 가리켜 한때는 마음을 가득 채운 듯 망각해도 결국은 눈을 가리고 당신이 겨우 사랑한 나도 흘러내리죠. 촛불이 다 타고 나면. 이제는 너무 낡아버린 나의 말을 놓아버린 당신을 마주하면 너무 어두워요. 한 며칠 정신을 다잡고 당신이 사랑했었던 나를 기억해요. 당신의 한숨 소리를 들어요. 또다시 말 그리고 말 다시 이야기 또다시 다짐 그리고 약속 다시 이야기. 당신은 지쳐 이잡듯 뛰죠. 다시 사랑할 이유를 그리고 울어 숨이 끝날 듯이 결국 촌농이 흘러내리겠죠. 시간은 야속하게 우리를 태우겠죠. 얼마나 지져야 내 갈라진 마음과 영혼은 붙을 수 있을까요? 당신은 이미 되어버렸는데 그래도 나는 다시 초를 태워 이 어둠을 몰아내길, 결국 다시 해가 뜰 때까지 흔들리는 초를 붙잡고 기다려요. 새벽을 데려올게요. 기다려요. 새벽을 데려올게요. 기다려요. 새벽을 데려올게요. 기다려요. 새벽을 데려올게요.
네, 이상 이응현이었습니다.